자, 보자. 삼 다시 이 번. 두 직선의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이랬죠. 자, 다음과 같은 위치관계. 자, 보자. 평행하다라고 했죠. 평행하다. 그럼 평행하다라고 했으니까 평행할 경우는 기울기 요놈과 요놈이 서로 같죠. 맞니? 자, 그리고 누가 달라? Y절편이라고 하는 얘가 달라야죠. 넘어가니까 A가 누구야? 일이죠. 일을 넣어봐. 얼마? 일은 이니까 서로 다른 거 맞네? 그러면 요 일이 뭐야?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는 거고. 가로 이 번 수직이다. 수직은 뭐야? 두 기울기의 곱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 됐어요? 그럼 전개하니까 얼마? 이렇게 되죠. 이 에이 에이 또 삼, 일 또 풀풀. 그럼 A가 얼마 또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또는 얼마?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지. 그럼 이해돼요? 어, 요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뭐다? A의 값을 이거 또는 이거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다 이해되니? 어, 이렇게 해서 문제를 좀 풀어갈 수 있고요. 어렵니? 그렇지 않죠? 자, 정리하십시오.